원래 이렇게 안 생겼다고요, 진짜로. 아, 나 짜증나.
아, 우리 팀에 대해서 살짝 그럼 얘기해보자.
아니, 그래 진지하게 지금 그래 나 지금 피드백을 해보자.
뭐가, 너, 아니, 너, 너가 딱 얘기를 해봐.
봐봐. 내가 오늘 딱 얘기할게. 솔직히 까놓게 얘기할게. 김대휘 씨발놈한테 자꾸 휘둘리고 있어 내가.
<laughs>
갈라는데 저 새끼가 저 씨발놈이 자꾸 앞장서서 가잖아. 저기 일로 가면 돼 이러고 쳐 가니까 내가 씨발 따라가게 된다고 맨 뒤로.
아니 너 <laughs> 너 평소에 너 평소에 너 평소에 나 무시하잖아.
아까 밀배에서 씨발 저기 올라가자. 오케이야.
왜 왜 오늘은 말 잘 듣냐?
아니 씨발 가잖아. 그럼 따라가야 될 거 아니야.
아니 아니 평소에 너 내 말 무시 잘하잖아. 씨발 너 오늘은 왜 이렇게 말을 잘 들어 이 개새끼야.
롤할 사람. 롤할 사람.
나
말해
빠져.
근데 맨날 일, 일 대일은 맨날 목에 있면서.
나가 이 개새끼야 그냥. 네 턱도 길게 만들어줘. 어?
왜요?
동그란 얼굴 새끼 그냥 저기 럭비공으로 만들어주냐고. 당장 꺼져 빨리.
나가라고!
빨리 나가 씨. 아 그러니까 대휘 형
전화!
왜?
피드백 하잖아, 우리.
진지하게 나 진짜 장난 섞어서 얘기하는 게 아니야. 맨 앞에 안 서줬으면 좋겠어요.
나도 그러기 싫어.
나도 하기 싫어.
어 아니 근데 원이 바뀌자마자 씨발 가자 이러고 왜 가냐고 개새끼야 자꾸.
희생플레이 희생플레이. 저기 있는 위치 알려주려고.
희생은 내가 가라는 곳에 몸 체킹을 하러 가는 게 희생이고 내가 가라고 하- 형은 왜
그건 세아가 하는 거고.
대, 대휘야, 너가 하면 할수록 나보다 필요가 없다고.
시키지도 않은 짓을 하려 그러냐고 형.
일 대일 맨날 지냐, 왜.
어? 아니 형 밀배에서 달려간 것도 그렇고 그리고 형 나 한마디만 딱 이것 좀 들어주면 좋겠어.
세아 세아 뭐라고?
자신감을 좀 갖다 버렸으면 좋겠어. 형 누굴 만나도 질 것 같은데 왜 앞에 적이 있으면 맞짱을 뜨러 가는 거야.
새끼 이겼잖아.
앞에 적이 세우면 도망을 가고 졌잖아.
새끼 이겼잖아. 자신감을 한 자신감 하나. 난 자신감 하나로 여기까지 온 사람이야 새끼야.
그 엎드려서 씨발 스르륵만 쏜 거 아니야.
어? 근데 그 자신감을 나한테 버리라고? 그럼 씨발 비제이 인생 포기하라는 거지. 네가 뭔데? 네가 뭔데 씨발 내 비제이 인생을 포기하라 말아야 이 귀새끼야.
아니 형 그러니까 워크 형이 워크 형이 자신감을 가지고 맞짱을 들어가면 그러니까 워크 형이 자신감을 가지고 가면 그건 자신감이 맞아.
어? 캐디아도 이겼어. 다 이겼어. 그 캐디아가 아니라 컵이었어.
근데 형이 자신감을 가지고 가면 근거 없는 자신감이야 그건.
그 근자감으로 내가 여기까지 살아왔다고 이 씨발놈아.
근거가 없어 자신감에.
여기까지 근자감으로. 어? 니 뭔데? 니가 뭔데?
오늘 세,
아니, 근데 대휘야.
아 저 씨발 근데 아니 나 형 진짜 나 이렇게 계속 나, 나 못하지.
대휘, 아, 대휘야, 아니, 근데.
어?
아니, 근데 나 진짜 대휘야.
왜?
그럼 나, 나 이제 이걸 바꿔보자.
뭐?
내가 근거 없는 자신감으로 나 앞으로 가볼게. 너 뒤에서 좀 가만히 있으면 안 돼? 앞에서 뭐 하지 말고. 그러니까 너에 자꾸 휘둘려. 그거 맞아.
알았어.
그래.
내일부터 <laughs> 알았어. 내일부터 그렇게 해줄게.
아, 근데 진짜로.
아니 그러니까 저 그냥
그러니까 나도 내 플레이를 못하는 게 너가 나가 있.
오케이 오케이 알겠어. 내가 내일부터 그렇게 해줄게.
아, 네. 어.
<laughs>
아, 이게 너를 너가 못한다는 게 아니라
아 진짜.
아니 근데 나는 나는 아니 씨발 나, 나 아니 잠깐만 내 말 내 말 좀 들어줘. 아, 난 진짜 존나 아니 존나 억울한 게 뭐냐면은 내가 잘못한 것도 그래 어느 정도 있어.
그래, 너 말하면 내가 해봐.
근데 씨발 뭐 뭐 잘못되거나 아니 뭐 잘못한 거 있으면 다 나야 씨발. 그 다 내가 하는 거냐?
아니야 형 근데 진지하게 얘기할게.
다 내가.
나는 형 오늘 형이 잘못했다는 게 아니야.
나는 형한테 잘못했다 한 적 없어.
그래, 너가 나한테 휘둘린 거지.
그리고 형이 못했다고 한 적도 없어.
씨, 내가 잘못한 거 아니잖아.
어어.
너가 날 휘둘러야지.
그러니까 내가 내가 잘못했다고 한 거야.
너가 내가 내가 널 휘둘러.
그러니까 나는 그 전에 팩트를 얘기했어. 내가 형 따라다닌다고 내 오더를 못하고 있다. 내가 잘못하고 있다라고 얘기를 했어.
아, 나는 근데 진짜 존나 맨날 진짜 나 존나 억울해 진짜로.
어. 근데
백경철 저 새끼도 똑같은 새끼야 씨발.
<laughs> 아니, 아니, 대휘야.
둘이 맨날 씨발 그냥 뭐 잘못하면 뭐 잘못하면
아니, 욕 좀 하지 마.
뭘 둘이야.
아, 네, 근데 욕, 아니, 나는 오늘 플레이, 아니, 그게 아니라, 내가.
쟤 때문에 쟤 때문에 대휘 저 새끼 때문에 뭐만 하면 나야 씨발.
아니
뭐만 하면
<laughs>
내가 요즘 형 뭐라 뭔 짓거리를 해도 형한테 뭐라 한 적 있어? 아니 형이 진짜 혼자 가서 개뻘짓을 하다 뒤져도 그냥 씨발 형
맨날 하잖아 이 개새끼야. 너 씨발 너가 제일 너가 그게 더 나쁜 새끼야 개새끼야.
별 말 안 하잖아. 말을 하면 이 지랄을 하고 말을 안 하면 씨발 말 안 한다고 지랄.
차라리 욕을 해 씨발.
어떻게 해, 이 새끼야.
차라리 욕을 해 씨.